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님, 주님께서 지난밤 우리를 은혜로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밤과 같이 낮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일용할 은혜와 사랑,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10장 28절부터 32절의 말씀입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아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는요, 각자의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읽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각자의 마음에 울리는 단어, 표현, 문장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게 듣게 하소서.
일곱째 달 초하루 수문 앞 광장에 모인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들이 다 모세의 율법 책에 귀를 기울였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였습니다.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죠. 그리고 초막절이 되자 이들은 산에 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초막을 짓습니다. 초막의 절기를 지키는 이래 동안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여덟째 날에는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깨닫는 기쁨으로 성회를 드린 이후 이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모여 금식도 합니다. 말씀을 듣고 돌이켜보니 그제서야 보이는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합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회개합니다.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며 기도하지요. 그렇게 회개한 이들이 다시금 주님의 말씀에 견고한 언약을 세우니 그 위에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였다. 즉 도장을 찍어 그들의 맹세를 서약하였다. 느헤미야 9장 38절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느헤미야 10장은 언약에 인봉한 사람들의 이름을 쭉 나열합니다. 1절부터 27절까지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부터 인봉에 함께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백성의 우두머리를 쭉 나열하죠.
이어지는 28절부터 39절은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이 어떻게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를 지켜 행할지 다짐하였던 내용들을요, 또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많은 내용이지만요, 그 내용을 정돈해 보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들은 다시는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겠다 맹세합니다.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이 땅의 딸들을 데려오지 않겠다. 이스라엘의 총명이 있는 자들이 맹세합니다. 둘째는 안식일이나 성일에 물건을 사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특별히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팔려 하는 온갖 물품이나 곡식을 어떤 이유에서든지 쓰지 않겠다 맹세하지요. 마지막으로는 그들이 규례를 정하여 해마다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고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겠다 맹세합니다. 율법에 기록된 대로 처음 난 것은 다 주님의 것이라 고백하기로 결단하는 것이죠. 네, 하나님과 인봉, 즉 언약을 맺은 이들이 신앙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기를 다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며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서 만나는 이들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기로 결정하죠. 신앙 가운데 한 주라는 시간을 구분하고 구별하여 행동할 것을 다짐하고요. 신앙 앞에서 그들의 재정을 다시 돌아보며 우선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가치를 새롭게 합니다. 매우 구체적이지 않습니까? 나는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이 되겠습니다. 예배 가운데 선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삶으로 돌아와서는요, 예배 안에 감동받은 대로 매우 구체적인 것을 결단하며 순종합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랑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매우 구체적입니다. 사랑하면 어떻게 해주고 싶고 무엇을 더 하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변화되지 않는 사랑은요, 죄송하지만 부족합니다.
말로는 사랑하는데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는 사랑은요, 네, 연약합니다. 우리에게 다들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부흥회 다녀왔습니다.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거기에서 은혜 받았고요. 뜨겁게 눈물도 흘렸습니다. 나는 이제 구원받은 백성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거룩한 택함을 받은 자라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동하였습니다. 그렇게 삶의 자리로 돌아오면 어떠합니까? 가족의 모습에 금방 화가 납니다. 답답한 일에 금세 지칩니다. 뜨거웠던 마음은 이내 차가워지고 금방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예배 안에 느꼈던 감동은 다 잊어버리고 금세 일상에 찌들어 살아가게 되지요. 왜요? 무엇 때문에요? 바로 신앙을 삶으로 전환하는 연결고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를 사랑으로 표현하는 구체적인 삶의 결단이 없었기에 내게 주신 감동은 길을 잃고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믿음 안에 실질적인 결단이 필요합니다. 뜨겁게 기도하고 많이 예배하고 더 많이 말씀을 본다고 내 삶에 단순하게 부흥이 시작되는 것 아닙니다. 나의 돈, 나의 시간, 나의 계획을 주님 앞에 두고 구체적인 것을 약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지 마음이 뜨거워지는 감동을 넘어 그 감동 가운데 내 지갑이 열리고 내 스케줄이 달라지고 내 우선순위가 새로워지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삶이 변화될 때 진짜 부흥은 시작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사랑은 구체적이라는 원리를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내가 정말 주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정말 주의 은혜를 고백하신다면 꼭 그 은혜대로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님 은혜 더하시니 그 삶이 부흥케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부흥케 되는 자들을 도우시며 그리스도로 옷 입히시니 그의 삶이 더욱 굳건하여질 줄을 믿습니다. 이제 잠잠히 오늘 나를 향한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히 오늘 내게 주신 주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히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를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늘 함께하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